입니다. 네, 오늘 제가 드디어 너무너무 갖고 싶었던 치젤몬을 샀어요. 그 평범한 게 아니에요. 바로 두둔! 대박. 들려드릴게요. 아, 대박. 정말 사고 싶었는데 저 이거 보고 바로 1,000원 바로 내고 바로 샀거든요. 바로 구매했어요. 우선 열어볼게요. 저 너무 기대돼가지고 저 이런 거 안 팔 줄 알았거든요. 그래서 너무 실망했는데 언제. 대박. 팔았어. 왜 이렇게 녹았지? 엥? 뭐야? 뭐야? 잠시만요. 느낌 진짜 치젤몬 대박이다. 저 이거 살짝 비치지 않으니까 검은 색깔처럼 보였거든요. 예쁘죠? 이제 완전 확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여기 막 같은 게 있어요. 이게 뭐지? 묻지 말라고 된... 이게 뭐지? 떼볼게요. 거기 안에 액체 괴물이 또 있어요. 아니, 너무 좀 그런 게 제가 액체 괴물을 젤기를 사러 갔거든요. 근데 어떻게 될지 고민돼서 아줌마한테 이렇게 물었어요. 아줌마, 저기 액체 괴물 투명색 있나요? 저는 치제물을 말하지 않았거든요. 와, 헐, 헐. 마이꾸미 같아요. 마이꾸미. 우와. 이렇게 살짝 어둡게 하면은 마이꾸미예요. 진짜, 진짜 대박. 저 오늘 운수가 되게 좋네요. 아까 바로 그냥 갔으면은 더 많은 게 있지 않았을까요? 다른 것도 제가 어떻게 알았냐면 검은 게 뭐지 하면서 딱 꺼내서 흔들흔들 보니까 찰칵찰칵 소리 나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사봤더니 그거 보고 아, 이것은! 하고 딱 샀어요. 제가 아까 젤리괴물을 사야 돼, 젤리괴물 액체괴물을 사야 돼, 아니면 치젤몬을 사야 돼, 막 이렇게 생각하다가 그랬거든요. 그래서 시간도 되게 많이 나는데 대박, 오늘 운수 땡 좋아.
보이세요? 아, 진짜 조작 아닙니다. 진심입니다. 그럼 제가 왜 비닐 싸져 있겠어요? 아주 예쁘게. 테이프 붙인 흔적도 없었어요. 조작 아닙니다, 여러분. 아시죠? 아시죠? 대박. 이게 아닌데. 다시 넣을게요. 이게 아닌데. 씨, 짜증나. 네, 그럼 여기까지 키키였습니다. 아이고, 그럼 안녕!